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제 성경은 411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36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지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사무엘상 2장 앞장에 나오는 말씀에 이어서 엘리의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잘못을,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를 오늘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해서 우리 어제 말씀에 새 갈고리를 가져다가, 세 살 갈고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그 제물 중에서 무엇이든지 걸리는 대로 취하였다. 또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그 날고기를 먼저 빼앗아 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였다 우리 말씀하였는데요. 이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여기에 성적인 범죄를 하나님 앞에서 행하였던 것도 나옵니다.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그런 악행을 하나님 앞에서 행하였던 모습들. 이 소식이 엘리 제사장의 그 귀에까지 들어갔고, 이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을 불러다가 이 일에 대해서 책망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것을 요청하지만 이 자녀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엘리 제사장에게 보내서 이 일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알게 하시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 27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엘리 제사장 가문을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 지파를 고르시고 또 택하시고 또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영원히 내 앞에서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가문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겠다. 내 처소의 환난, 이 실로에 있는 이 성막이 회파당하는 것, 환난을 보게 될 것이고 또 이 가문에 노인이 영원히 없을 것이다. 그 영원히 없게 되는 그날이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증표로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음을 당하는 일이 있을 텐데 이것이 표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지지난 시간이죠. 한나의 기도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그런 지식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행동을 어떤 의미에서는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인데, 그 저울에 달아보시는 그 하나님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분명히 알 수 있죠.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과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사이에서 무엇을 더 중히 여기느냐, 무엇을 더 사랑하느냐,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준으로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거죠. 29절 말씀을 보면 이 엘리 제사장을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29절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였느냐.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더 무겁게 여겼다는 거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겠다. 그런데 너는 이 엘리 제사장에게 하는 말입니다. 너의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자, 무겁게 여겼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 제사장이 이 자신의 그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하나님보다 더 중하게 귀중히 여겨서 이들이 가져온 그 예물을 가지고 너희들을 살지게 하였다. 그 우리 홉니와 비느하스가 얼마나 이렇게 살이 쪄 있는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나중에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 군대에 의해서 한날에 죽임을 당하고 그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이 죽게 되었을 때에 그때 엘리 제사장의 그 몸이 비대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살져 있었다는 거죠. 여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그 일에 엘리 제사장도 포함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과연 무엇을 더 중히 여기고 무엇을 더 소중히 여기며 살았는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일들이 있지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오늘 말씀에는 자녀들이 이제 엘리 제사장의 경우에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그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무엇을 더 중히 여기느냐, 무엇을 더 사랑하느냐라는 그 일이 꼭 이 엘리 제사장과 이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도 이와 똑같은 일들이 생기죠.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무엇을 더 중히 여기느냐. 하나님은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보다 더 존중히 여기는, 하나님보다 더 무겁게 여기는, 그래서 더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추구하는 것들을 보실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멸시하였다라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해 보면 결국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보다 이 세상의 것을, 또 오늘 말씀에서는 그 자녀들이요, 또 자기 자신을 살지게 하는 그런 또 가장 좋은 그 재물들을 탐하였던 그 모습들, 그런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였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폐하시고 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제사장을 세우겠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5절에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 영원히 행하리라 하셨던 그 언약을 폐하시고 이제 새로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충실한 제사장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삶 속에서 적용시켜 볼 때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보다 더 존중히 여기는 것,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엘리 제사장처럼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이 자신의 그런 만족과 기쁨을 위해서 더 가장 좋은 그 재물을 탐하였던 것처럼 물질이나 어떤 이 세상의 소유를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고 살아갔던 것은 아닌지, 아니면 또 우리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 어떤 것들, 또 그 무엇을 우리가 중히 여기면서 살아간 것은 아닌지 함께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존중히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무겁게 여기는 것, 소중히 여기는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멸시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참 제사장들로, 왕 같은 제사장들로 이 땅 가운데 세워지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 삶 속에서 마치 엘리 제사장처럼 하나님보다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우리를 만족시킬 만한 것들을, 하나님보다 이 땅에서의 소유를 더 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모습은 우리들에게 없었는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봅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런 충실한 제사장 같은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옵소서. 내가 이것들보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으셨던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들으며, 주님, 우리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 섬기고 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일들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도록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믿음의 여정 가운데 수많은 일들 속에서 과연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늘 분별하고 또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